트로트 가수 뭐라고요? 네, 김용빈 씨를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사랑해서
밀지 마세요.
안 되나요? 정이 들면 안 되나요? 주고 싶은 사랑도 받고 싶은 그 정도 우리들은 안 되나요? 이미 엎질러진 물인 걸, 이미 깨진 유리잔인 걸 이제 와서 어떡해요. 이미 사랑해버린 걸 알아요. 나도 알아요. 맺지 못한다는 걸. 조금만 시간을 줘요. 내가 돌아설 수 있게. 이제 와서 어떡해요. 이미 사랑해버린 걸 알아요. 나도 알아요. 맺지 못한다는 걸.
조금만 시간을 줘요. 내가 돌아설 수 있게, 내가 돌아설 수 있게.
더 크게 함성! 감사합니다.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용빈입니다. 네. <laughs> 금천 하모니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벌써 삼십 주년을 맞이했더라고요. 제가 어느덧 서른네 살인데 이 금천 하모니 축제가 삼십 주년이라는 게 너무너무 오래한 축제이잖아요. 그쵸? 네. 금천하면 하모니 축제가 빠질 수 없잖아요. 네. 이 자리에 첫 무대에 김용빈이가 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누구 보러 왔죠? 네. <laughs> 기분 좋으신가요? 네. 가까이서 오니까? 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춥지는 않으세요? 네. 갑자기 막 바람도 불고 막 여기 태극기가 여기 하나 있던데 태극기가 막 바람에 휘날려가지고 막 바람이 막. 네, 여러분 요럴, 요럴 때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랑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 곡 띄워드릴 텐데 여러분들께서 삼 주 동안 여러분 <laughs> 일 위를 만들어주셔가지고 일곱 번째 명예의 전당에 오른 곡입니다. 혹시 금수저라는 곡 들어보셨을까요? 그 곡 띄워드릴게요. 같이 즐겨주세요. 저도 사랑해요. <laughs> 박수 박수 함성!
그댈 만나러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하늘을 날고 싶어요. 나의 마음속 푸른 하늘 새하얀 구름 아득히 떠있네요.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요. 여러분 사뿐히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여러분 함성. 그댈 만나고 오는 길도 꽃길입니다. 세상이 내 것 같아요. 깊은 밤만을 반짝이는 저 별들처럼 내 마음도 눈부시네요. 그대도 그런가요? 나를 사랑하나요? 두근거리는 마음 감추고 싶지 않아. 여러분 사뿐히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사뿐히 사뿐히 다가오세요. 살며시 살며시 녹아드네요. 사랑이 사랑이 내게 왔어요. 누구도 부럽지 않아. 금은보화가 없어도 나는 금수저랍니다. 나는 금수저랍니다. 그대가 나의 금수저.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물 좀 마셔도 될까요? <laughs> 여러분, 제가 금천이랑은 정말 인연이 깊은 게, 금천이 여러분 패션의 도시인 거 아시죠? 제가 옷을 엄청 좋아하는데 패션이 엄청 유명하고, 그 다음에 또 안양천이 있잖아요. 안양천의 꽃길이 또 엄청 유명하잖아요. 네, 그래서 엄청 자주 왔던 기억이 나는데 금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노래 부르는 건 또 처음이에요. 데뷔한 지가 벌써 이십이 년이 됐는데 금천에 처음 왔다는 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laughs> 앞으로 이제 자주 불러주실 거죠? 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춥진 않으세요? <laughs> 저 추워가지고 노래하는데 한쪽에 눈물이 막 나. 괜찮아요? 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못 앉아가지고 이쪽도 사랑합니다, 여러분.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또 <laughs> 세 번째 곡 또 띄워드릴 텐데, 네, 여러분 그렇습니다. 가수는 뜨고 봐야 됩니다. <laughs> 십칠 년도에 음반 나온 곡인데 이 노래가 노래방에 이때까지는 한 번도 안 들어가더라고요. 예, 들어가면 너무너무 좋, 좋겠고 막 그런 마음이었는데, 예, 뜨고 나니까 부르는 노래마다 노래방에 짝짝짝짝 다 들어가더라고요. 예, 요즘 너무너무 여러분들이 사랑을 주셔가지고 부르는 노래마다 노래방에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십칠 년도에 음반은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보내드릴게요. 같이 즐겨주세요. 에이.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사랑을 원하죠. 사랑을 만날 수만 있다면 아껴둔 맘 달라질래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어떻게 생겼을까?
사랑의 얼굴도 모르면서 누구나 그 얼굴 보려 해. 그 사랑을 볼 수만 있다면 조금만 아쉽네요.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어. 사랑은 어떻게 생겼을까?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요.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그 사람 지금 날 찾고 있을까? 눈 뜨면 항상 바라볼 수 있는 그대 눈물 씻어줄 사람도 나였으면 참 좋겠어. 나였으면 참 좋겠어.
감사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물 한 잔 마셔도 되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슬슬 저 이제 집에 갈 때가 됐어요, 여러분. <laughs> 네, 이제 여러분들의 반응에 따라, 박수에 따라, 함성 소리에 따라 몇 곡을 더 부르고 집에 갈지, 이제 요거 한 곡 더 부르고 집에 갈지가 결정이 됩니다. 함성!
네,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요즘 어, 엄청 또 사랑받고 있는 노래가 있어요. 십칠 년도에 음반 냈다고 했는데 그 음반에 <laughs> 수락된 노래가 있는데 제가 <laughs> 손가락이 아픈 손가락인 노래입니다. 예, 아픈 손가락인데 여러분들께서 너무너무 많은 사랑 주셔가지고 요 곡도 노래방에 들어갔어요. <laughs> 예, 제목이 나, 나 아직도라는 곡인데 약간 슬로우 리듬의 클래식한 어, 음악이 담긴 노래 여러분들 많은 사랑 주시고 한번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 옆에는 당신이 없는데 나 혼자서 어떻게 살라고. 오늘따라 비가 내리네요. 내 가슴에 내리는 그리움 나 아직도 그댈 기다리며 산다면 당신께서 믿어주나요? 나 아직도 그댈 꿈을 꾸고 있다면 돌아와 줄 건가요? 당신과 나는 몇 겹의 인연인 것을 알아요. 끊을 수 없는 운명이죠. 내 옆에는 당신 없는데 나 혼자서 어떻게 살라고. 오늘따라 비가
내리네요. 내 가슴에 내리는 그대 눈, 나 아직도 그댈 기다리며 산다면 당신께서 믿어주나요? 나 아직도 그대 꿈을 꾸고 있다면 돌아와 줄 건가요? 당신과 나는 몇 겹의 인연인 것을 알아요. 끊을 수 없는 운명이죠.
여러분, 오늘 금천 시민 여러분들이 다 모이셨는데 여러분 밥 안 드셨어요? <laughs> 밥을 안 드셨나요? 다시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저를 마지막으로 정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뒤에서 안 보이게 음향이나 무대나 이렇게 설치해 주, 설치해 주신다고 너무너무 애써주는 우리, 애써주신 우리 감독님, 감독님들께 한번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저희를, 이 가수들을 빛나게 해주시는 분들은 바로 여기 계시는, <laughs> 뒤에 계시는 여분들입니다. 네, 엄청 고생 많이 하시거든요. 저희 무대 빛나게 해주신다고 여러분 박수 한번 더 크게 뜨겁게 해주실까요? 네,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곡 저는 들려드리고 이제 인사 <laughs> 드려야 되는데, 영탁 형님께서 신곡을 주셨어요. 그런데 요즘 이 위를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일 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오늘 한번 들어보시고 일 위 만들어 주실 거죠? <laughs> 제목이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입니다. 요 곡을, 요 곡 부를 때는 제가 또 <laughs> 밑으로 또 <laughs> 네, 내려갑니다, 여러분. 뜯으면 <laughs> 다시 올라올 거예요. 아시겠죠? 네, 지금까지 김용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였어. 내 맘 속이지 못해. 그 어떤 단어도 그 어떤 노래도 이 맘 다 전하지 못해. 알면서도 자신이 없어 눈 감은 채로 살았지. 이제서야 겨울에 숨죽였던 꽃이 피어난다. 많이 힘들어도 외쳐 내일 돌아 내 삶의 이유니까 한 번 더 살아가는 이유, 걸어가는 이유, 그게 너니까. 천번 만번 널 또 불러 비로소 난 너에게 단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바로 너야. 자신이 없어 저 살았지. 이제서야 겨울에 숨죽였던 꽃이 피어난다. 힘들어도 외쳐 내일도 내 삶의 이유니까 한 번 더 살아가는 이유, 걸어가는 이유, 그게 너니까. 천번 만번 널 또 불러 비로소 난 너에게 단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마지막 사랑. 나의 품에 안겨 나에게 단 거야. 사랑해 내 첫사랑 감사합니다.